자, 오늘의 맵 마린 키우기 리틀이라 읽고 고스트 키우기라 씁니다. 갑시다. 반대인가? 마린 키우기라 쓰고 고스트 키우기라 읽습니다. 가자! 자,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맵은 마린 키우기이지만 마린 키우기가 아니라 고스트 키우기입니다. 이 맵 컨셉이 진짜 특이해요. 무슨 컨셉을 가지고 있냐면 이 마린들이 킬을 이렇게 해치우면은 체력이 일단 증가를 하는데 랜덤으로 공방업이 됩니다. 공방업이 랜덤으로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근데 내가 공방업이 되면은 컴퓨터도 공방업이 같이 돼요. 어이가 없죠. 그래서 나가 강해지는 만큼 컴퓨터도 강해지는데 이 마린의 이제 스탯을 보시면 공격력이 5에다가 업글이 될 때마다 업당 데미지가 1씩 올라간단 말이에요. 근데 고스트를 뽑잖아요. 이 고스트는 업당 데미지가 3씩 올라가요. 그래서 어차피 내가 업글이 될 때 그 적군 유닛이 같이 강해지기 때문에 내가 공업이 암만 많이 된들 방어력 얘네가 계속 올라가가지고 유닛이 안 잡힙니다. 그래서 이거를 일반적인 마린 키우기라고 생각하고 처음에 마린만 뽑으면서 스팀팩 먹고 막 메딕 먹으면서 진행을 해봤는데 아니 클리어가 안 됨. 할 수는 있는데 너무 어렵겠더라고요. 그래서 고스트를 한번 써봤더라니 이게 맞돌이인 것임. 그래서 이 맵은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그냥 고스트만 계속 뽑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특이한 것이 마린 키우기인데 보시면 이게 다예요. 그냥 barracks가 끝입니다. 스캔도 없고 엔지니어링 베이도 없어요. 애초에 이제 킬을 하면은 랜덤으로 공방업이 되는 구조다 보니까 엔지니어링 베이가 없고 메딕은 30원으로 꽤나 비싼 편이에요. 인컴에 비해서. 그래서 마린은 310원, 고스트는 325원이지만 공업이 되면은 고스트가 훨씬 훨씬 강해지기 때문에 근데 왜 공업이 왜 안 돼 근데? <laughs> 아니 이게 이 공업이 랜덤으로 되는데 공업이 안 돼가지고 지금 살짝 고통받고 있는데 괜찮습니다. 이 맵을 지금 한 5번 클리어하면서 이런 적은 없었는데 아니 어떻게 이게 아니 녹화 버튼을 누르니까 공업이 안 돼! 자, 바로 리방. 사실 운빨 게임이었던 것임? 자, 시작하자마자 02업이 되고 <laughs> 시작합니다, 이번 판. 아니 <laughs> 이게 맞지! 자, 이러면은 고스트를 계속 추가해주면 되는 것이거든요. 자, 이제 고스트를 이렇게 쭉쭉 늘려줍니다. 돈이 생기는 대로 그냥 계속 고스트만 늘려주면 되고, 이 봐요, 이 봐요. 04업. 아니, 아까 어떻게 그 공업이 한 번도 안 되고 방업만 올라갈 수가 있지? 그것 또한 모습이.
정말 처음 보는 경우였고, 이렇게 전판처럼 공업이 한 번도 안 되고 방업만 되면은 리방밖에는 답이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어쨌든 고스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up이 될 때마다 공격력이 3씩 늘어나요. 그리고 적군의 방어력은 아무리 같이 늘어나봤자 1씩 늘어나기 때문에 이 게임을 계속 진행하다 보면은 고스트로 그냥 계속 무한 one shot one kill이 나거든요. 그래서 건물을 내가 빨리 밀러 이렇게 나가는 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 게임은 사실. 왜냐면은 뭐 건물 부순다고 돈 더 잘 벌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유닛이 오는 대로 계속 킬을 해나가면서, 여기 보면 레벨도 이렇게 오르잖아요. 네, 레벨도 오르고, 근데 레벨이랑 상관없이 그 우리가 가진 유닛들, 고스트나 마린들의 체력은 계속 오릅니다. 공업, 방업도 랜덤으로 계속 오르고, 이 레벨은 글쎄요, 왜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재밌으라고 있는 것 같고, 레벨업을 하는 어쨌든 그런 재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위험하다 싶으면은 메딕 한 번씩 이렇게 먹어주면서 이제 고스트가 살금살금 쌓일 때마다 하나씩 또 더 늘려주고 해서 고스트가 한 세 부대가 되어가는 시점쯤에 클리어를 할 수가 있는데 이제 한 부대 아직 안 됐고요. 자, 08업. 이 sunken 같은 경우에도 그 기본 데미지가, 아유 버튼 잘못 눌렀네. 기본 데미지가 있고 업글 데미지가 있는데, 업글 데미지는 업당 1씩밖에 안 오르기 때문에 진짜 그냥 본진에서 시간을 무한정 끌면은 그냥 쭉 하고 지우개 마냥 쫙 밀고 나가면서 한 번에 클리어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조금 밀 이유가 전혀 없는 맵이긴 해요. 근데 가끔씩 이렇게 밀다 보면은 본진이 함락이 되거든요. 여기 보면은 벙커도 체력이 계속 오르고 있는데 이 벙커가 터지면은 게임을 패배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도 한번 죽어봤는데 그것도 좀 흔치 않게 일어나는 일이니까 그냥 벙커 그냥 벙커대로 냅두고 건물을 밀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고스트를 운영하다 보니까 스팀팩을 안 먹어도 돼서 겁나게 편하죠. 스캔이 없다 보니까 럴커는 도망다니면서 잡아야 되고요.
Not enough minerals.
이렇게 해가지고 미니맵이 약간 그 사람 모양? 약간 인체 구조적으로 미니맵이 설계가 되어 있는데, 지금 이제 왼발 잘랐으니까 오른발 자르러 갑니다.
자, 오른발까지 잘랐고요. 쭉 올라가서 여기 보면은 정중앙에 적 overmind가 있잖아요. 저거는 그냥 아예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막 medic을 연타하는 그런 형태의 마린 키우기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marine으로 진행을 하잖아요. 어렵습니다. 제가 marine으로 여러 번 clear를 시도해봤는데 한 번도 못 깼어요. <laughs> Marine으로는 한 번도 못 깼는데 ghost로는 전판이죠. Ghost로는 전판에 한 번 딱 이제 실패해본 거고, ghost로 하면은 반드시 clear할 수 있다는 거.
Your forces are under
그리고 지금 이제 방어력도 7업이 됐고 유닛들이 저한테 접근조차 못하기 때문에 이제 그냥 medic을 먹을 필요도 없고 ghost만 쭉쭉 늘려주면 됩니다.
minerals.
그리고 여기다가 하나 세워 놓을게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렇게 해가지고 적군의 모든 lair를 다 부수고, 네, 이거 lair 부수려고 여기 있었죠? 적군의 모든 lair를 다 부수면 그제서야 이제 hive가 때려지거든요.
Under attack.
그리고 적 유닛들은 이 구석탱이에서 계속 생산이 되는데 안 때려지는 건물들이 여기에 숨어있다 보니까 저기를 굳이 공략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lair도 부셔주고, 이제 마지막으로 hive를 부숴주면은 이 overmind가 여기 하나 있는데 이거랑 상관없이 이렇게 clear를 할 수 있게 되는 굉장히 간단한 마린 키우기 리틀이었습니다. clear하는데 6분밖에 안 걸리는 간단한 마린 키우기. 사실 쇼츠 영상으로도 만들어 볼까 했거든요. 이거 5배속으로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냥 ghost를 시작부터 눌러줍니다. 쩍쩍쩍쩍쩍쩍쩍쩍쩍쩍쩍쩍쩍쩍쩍쩍쩍 눌러주고요. ghost가 조금 쌓인다 싶으면 그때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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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놓고, 얘도 이렇게 눌러놓고, 얘는 중앙으로 보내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비어있는 곳 이렇게 눌러주면서 네, 이렇게 하면은 마린 키우기를 40초 만에 클리어할 수가 있다. <laughs> 그냥 위기라는 게 없죠? 그냥 고스트를 쓰면 되는 마린 키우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은 매일 저녁 7시 또는 10시에 업로드됩니다.